쉐어로 X를 소개합니다. 쉐어로 X는 구구단 및 연산을 통해서 칩을 얻고 칩의 점수를 합산해서 높은 점수를 얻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게임 보드판과 구구단 칩 칠십이 개와 보너스 칩 열여덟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노란색은 이 단과 삼 단, 파란색은 사 단과 오 단, 빨간색은 육 단과 칠 단, 검정색은 팔 단과 구 단, 초록색은 보너스 칩입니다. 보드판의 큰 영역과 작은 영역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큰 영역은 구구단 이 단부터 구 단까지의 모든 칩과 보너스 칩을, 작은 영역은 두세 가지의 구구단 칩과 보너스 칩을 활용하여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활동할 수 있으며 보드판의 이 부분에 자신이 획득한 칩을 색깔별로 쌓아두고 활동이 끝난 후 점수를 합산합니다. 영역을 선택한 후 육각형 안에 각각 칩을 원하는 대로 올려놓고 시작합니다. 이때 나무 모양이 그려진 곳이나 글씨가 쓰여있는 육각형 안에는 칩을 놓지 않습니다. 순서를 정하여 한 사람씩 자유롭게 구구단 칩을 하나 선택하고 선을 따라 빈 육각형 공간으로 이동합니다. 이때 따라가는 선 옆에는 반드시 칩이 하나라도 있어야 합니다. 칩이 이동할 수 있는 다른 경우를 살펴봅시다. 빨강 칩이 이동할 수 있는 곳은 모두 네 곳입니다. 빨강 칩이 일 번으로 이동할 경우 노랑 칩의 답을 맞추면 칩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빨강 칩이 이 번으로 이동할 경우 노랑 칩 또는 검정 칩을 선택하여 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빨강 칩이 삼 번으로 이동할 경우 검정 칩과 파랑 칩 중 하나를 선택하여 답을 맞추면 칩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빨강 칩이 사 번으로 이동할 경우 파랑 칩의 답을 맞추면 칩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빨강 칩이 이동할 수 있는 곳은 이곳 한 곳뿐입니다. 이때 검정 칩, 파랑 칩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구구단의 답을 말한 후 칩을 뒤집어 정답을 확인합니다. 식이 맞으면 그 칩을 가져와서 자신의 칩을 놓는 자리에 색깔을 맞추어 놓습니다. 답을 틀리게 말했을 경우에는 칩을 그 자리에 그냥 둡니다. 더 이상 이동 가능한 칩이 없을 때까지 진행합니다. 가져온 칩은 색깔별로 보너스 칩과 노랑 칩 일 점, 파랑 칩 이 점, 빨강 칩 삼 점, 검정 칩 사 점으로 계산합니다. 각자의 점수를 이와 같이 계산하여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